최근엔 다양한 연령대도 많이 사용하는 틱톡. 틱톡에선 한 영상이 유행을 하기 시작하면 많은 사람들이 따라서 찍고 있죠. 하지만 다들 한다고 따라하다간 큰 코 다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한 남성이 유행 중이었던 수란을 쉽게 만드는 방법을 시도하다가 데드풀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는데요. 이후 경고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벌써 조회수가 68만 회 이상을 찍었습니다. 사람들은 이 방법으로 화상을 입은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. 남성이 따라한 영상은 쉽게 수란 만드는 방법. 뜨거운 물을 컵에 붓고 그 안에 계란을 넣는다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40초 돌려준다. 그리고 나면 수란이 완성! 하지만 이 남성이 익은 계란을 꺼내려는 순간 노른자가 펑 하고 터져버렸습니다. 남성은 바로 응급실로 향해 치료를 받았지만 특히 눈 쪽에 큰 화상을 입었고 화상이 배에서 얼굴까지 번졌다고 합니다. 그는 이미 이전에 수백 번을 시도했었는데 터진 적은 없었다고 말하면서 기계를 하나 사라고 권유했습니다. 하지만 불행하게도 부상을 입은 사람은 더 있었습니다. 다른 한 여성도 이를 시도하다가 얼굴 절반의 화상을 입었습니다. 아무거나 따라하지 맙시다.